중고를 내가 뽑았다 하면 이해를 하는데 씨발 그 새 거를 뽑았는데.
스캐너상 문제 없습니다. 뭐 경고등 뜨거나 그런 거 없습니다. 일단은 에어컨도, 음, 에어컨도 스캐너상에 문제 없죠. 네. 음. 냉각 수온도 팔십칠 도 이상 없고, 지금 에어컨 스위치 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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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다 on이죠. 그런데도 에어컨 안 나옵니다. 지금. 지금 정상적으로 다 작동하고 있죠. 네, 그랜저 에이치지, 네, 차주분께서 이에프 소, 와이에프 소나타 옛날에 그 차 사셔가지고, 어, 이십일 밸브, 에어컨 이십일 밸브 있죠. 그게 이제 그랜저 에이치지하고 와이에프가 같이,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순정품 하나 사놓은 거라. 옛날에 그 와이에프를 처음 사가지고, 어, 그 콤프가 고장 나니까 통째로 교환해야 된다, 이래 된 거죠. 그래가지고 그걸 가나, 사놨는데, 일단 한 개 또 고장 날까봐 사놨는데, 어, 그걸 팔 처분을 하고 이제 그랜저를 샀는데, 그랜저가 이제 안전, 안전상에 이제, 어, 예방정비 차원에서, 어, 그걸 교환했어. 그거를 그 이십일 밸브하고, 어, 저 에어컨 콘덴서 필터하고 같이 교환했거든요. 근데 잘 우리 집에서 나갈 때까지만 하더라도 에어컨이 잘 나왔어요. 네. 근데 울산 가가지고 보니까 안 나오죠. 차주 뿔 따고 났습니다. 지금. 어, 불량 났다고. 어. 저도 이십일 밸브 불량이라 말씀드렸고, 이십일 밸브가 한 번씩 불량 납니다. 저도 한 두 번 당했거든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사실상 이십일 밸브가 제가 있던 부품으로 가지고, 어, 작업을 했으면 두말 없이 작업을 부, 부, 부품 불량이라고 제가, 음, 음, 바로 다시 조치를 해드리겠죠. 근데 이거는 차주분께서 사오신 물건이니까 그것도 이게 또 오래도 산지도 또 오래됐고 와이에프 때 사신 거니까 어, 그러다 보니까 어, 차주분 뿔따고 났습니다 지금. 그래서 열받아 가지고 이틀 동안 고생하고 이제 우리 집 오셨는데 어떻게 돼 있는지 이씨아이 밸브를 한번 갈아 가지고 예, 정상으로 작동이 될 건지. 지금 고품을 천만다행으로 제가 고품을 그 버렸더만은 차주분이 또 그걸 갖고 계시네 또. 아, 천만다행입니다. 네. 그 지거를 한번 꼽아보겠습니다. 지거. 음, 예전에 이 차 있었던 그거 그걸 한번 꼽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순정품, 네, 이십일 밸브 야가 문제가 있죠 지금. 이건 지거입니다. 지거. 원래 이 차주분께서 이거 빼내신 거 가지고 잘 가지고 계신데 저는 버렸다 생각했는데 차주분이 딱 가지고 계시네. 천만다행으로. 지거 꼽아볼게요. 지거. 네, 일단 지거 꼽았습니다. 네, 누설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참 사람 잡는다 잡아. 예, 사람 잡아. 오늘 안 될라니까 이 차도 안 되지, 뭐도 안 되지, 장비도 안 되지. 와, 오늘 막 뿔따고 막. 예? 이 바꿨습니다. 지거 꼽았습니다. 지거. 이거 와이에프 거, 이거 파트 넘버 하니까 와이에프 거나 이거나 똑같거든요. 확인했습니다. 어? 가스 좀 완충해놨고. 예? 작년에 우리 게이지 이거 새 걸로 다 바꿔 세팅 다 해놨거든요. 게이지. 네. 안 될라 하니까, 아유, 잠깐만. 안 될라 하니까 이것까지 예민이네. 와, 막 오늘 또 이것도 고장, 이거 밸브 바꿨으니까 또 누설 확인해야 될 거 아닙니까? 누설 확인하니까 눌리놓으니까 또 게이지가 내려가. 어, 왜 게이지가 내려가지? 응? 그 콘덴서하고 다 지금 다 했습니다. 점검 다 했습니다. 이상이 없어. 게이지 불량. 또 부, 게이지가 불량이야. 와, 이거 작년 새 건데, 이거 옐로우 캡이라고 미, 미제거든요. 미제. 어? 이것도 게이지가 지 마음대로 내려가네. 이것도. 저번에 그것 때문에, 이거, 이것 때문에 또 새 걸 바꿔놨는데도. 어? 오늘 뭐가, 뭐가 안 되네. 어, 차 좀 뿔따고 났습니다. 오늘. 어? 아우, 추워라, 씨.
그래도 뭐 차가 그나마 그래 이래 나와야지. 아. 내가 원하는 게 이건데. 아, 이래 나와야지.
춥다. 일단 한 삼십 분 가동할 겁니다. 지금.
아,
일단 그걸 가동해가지고 이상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하고.
그래가 또 시동 껐다가 좀 이따 또 다시 한번 켜보시려고 해.
일단 뭐 그래, 아니면 껐다 켰다 껐다 켰다 해보든가 뭐 그래 해봐야지.
예. 아,
일단 차주분 울산에서 이까지 와 두 분이 두 번 왔죠, 두 번.
예. 지금 이래 또 괜찮다가 또 그래 되면 안 되니까.
지금 어
아, 선루프.
에어컨 잘 나온 나, 잘 나오거든요.
음, 천가지를 안 넣었다는 거 보이지?
지금 이, 음, 저번에 세팅 다 해놓은 거 지금 다 빼가지고 저 냉기만 해가지고 십오 분 지금 날씨가 지금 안, 안 덥기 때문에 진공을 좀 많이 잡습니다.
와, 씨, 천가지 넣은 거 보이지? 아, 시원하다.
그래야죠. 진공이 확실하게 돼야 가스가 들어갔을 때 확실하게 잘 나오기 때문에. 차주분 쟤한테 전화 와가지고 어? 그게 불량 안 난다, 불량 안 난다. 저도 불다운 하죠. 왜? 우리 집에 수리해가 나갔는데 에어컨이 안 된다고 해가니까.
어, 그래서 어, 이거 바꿨지. 이거 어? 온도 센서, 네, 내기 온도 센서, 서머앰프, 서머앰프 바꿨지.
이것도 이상 없, 이것도, 이것도 이상 없는 애가 이것도 없는 걸 바꿔요.
바꿔봐라. 어. 어? 이거 이상 없는 거지 이거. 예?
그래, 씨, 다, 다 바꿔.
서머앰프, 서머앰프 바꿨지. 이것도 차주분이 갖고 오신 거. 이십일 밸브 차주분 갖고 오신 거. 콘덴서 필터도 차주분 갖고 오신 거. 저는 뭡니까? 저는 작업만 해드렸는데 결론은 어떤 생이냐? 이십일 밸브 고장난 거라 불량 난 거죠. 나 작년에 두 개 고장 났었거든. 두 개. 응?
어쨌든 저는 이십오 저거 밸브 항의할 겁니다. 지금 뭐 모비스에나 아니면 뭐 제조업체에 항의를 해갖고 뭐 어쨌든 뭐 되든 안 되든 뭐 일단
오늘 그나마 조금 어? 오신다는 분들 코로나 걸려가 또 안 오시는 분들 계시죠. <laughs> 오늘 별리 다 예약 잡았는데 코로나 걸려 못 오신 분 계시죠.
예, 예, 어, 그래도, 예, 그래도 뭐,
오늘 좀 조용, 조용하네요. 또 아, 오늘 아침에 또 인천서 한번 오셨지.
예,
응? 응.
예, 그래도 덕분에 뭐 사장님 덕분에 뭐 빨리
참 어, 울산서 이까지 내려오면서 어떤 생각을 하시겠습니까? 에어컨도 심지어 에어컨도 켜보지도 않고 내려오시다는데 그 대보니까 안, 안 시원해. 아무것도 낸 게 없어.
잘 나옵니다. 지금 이제 멋지네. 하, 첨가제를 이제 넣느냐 안 넣느냐 이제. 아, 시원하네.
그래서 이게 사람이, 사람이라는 게 저도 이거 우리 집에 샵에서 수리해 나갔는데 잘 됐다는 소리를 들어야지 못 된다는 소리 들으면 꼭 화장실 들어가가지고 안 닦고 나온 느낌 아시지? 차주 몇 번 전화 오시고 나도 일하다가 에어컨이 안 나오면 어 그럴 리가 있나, 새거 바꿨는데 그럴, 어?
음, 사장님 기분, 기분 좋습니다. 최고, 최고, 최고.
어? 그럴 리가 있나?
예, 아,
어? 그래가지고 그 산타페 그 지금 산타페 산타페 막 저 저 다 그 하고 또 전화 드렸다 아닙니까? 전화 드려 이거 한번 바꿔보라고. 뭐 적어도 고장 날 수가 있으니까 바꿔보라. 바꿔봐가지고 되면 다행이고 안 되면 내려온다. 안 돼. 안 돼가 내려왔다 했네. 차주 와가 또 막 이거 되니 안 되니 죽이니 살리니 뭐 어, <laughs> 좀 가만 좀 계시라고. <laughs> 나도 나도 정신이 없다고. 어? 차주 뿔 따고 나가지고 어?
욕 억수로 했습니다.
예?
욕.
이런 십 원짜리야. 어? 막 해가 막 <laughs>
아, 그 이십오 저거 진짜
어? 그래 그래 해결해 놨거든요 지금. 어?
잘 나옵니다.
음.
아, 대만족, 대만족.
저는 얼마나 음? 저는 이제 답을 알고 있으니까 뭐 그렇지만 차주분은 와, 새거 바꿨는데 고장이 나, 새거 바꿨는데 고, 고장이 나요.
아, 믿을 게 못 되네, 새거도.
예, 새거도 뭐 어떻게 못돼. 뭐 새 차는 고장 안 납니까? 새 차는.
아, 그래도 그렇지. 근데 새 거를 바꿨는데 불량이 났다고 하면 그걸 인정을 해줘야 되는데 인정 안, 와.
인정하려면 또 인정을 하려면 차를 들고 가지고 확인 받아야지. 한자 사업소에 들어가가지고
그러니까 그, 그러니까 그거를 내가 저 사장님한테 띈 거를 고품을 받았으니까.
그거를 그거를 언제 수리했는지, 그 다음에 부품 내역을 언제 샀는지, 어느 대리점에 샀는지, 그 다음에 그걸 들고 와가지고 사업소에 가가지고 예약해가지고 들고 와가지고 사업 그 그 저 뭐야 반장 반장 되는 분한테 그 사람이 에이에스 바, 그 짓을 왜 합니까?
예. 예. 음. 네.
그 짓을.
그래도, 그래도 한번 해볼랍니다.
나는 그 짓 못해서 그냥 던져 내버릴 겁니다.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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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해가, 예.
그냥 막 신경질 나가. 그 내가 그냥 오시자마자 내 작년에 불량 난 거 아직 안 버리고 놔놨거든. 그것도 정품입니다. 정품. 정품. 차주분 내가 몇 개 갖고 있는 거 엄청 많이 보셨거든요. 정품 갖고 있다고.
그래.
근데 그거를 차 실차에서 떼난 거를 에이에스 됐다고 보, 보내면 아이고 해드리겠습니다 하겠습니까? 안 해줘.
아니, 근데 내가, 내가 될라는가 안 될라는가 모르겠는데, 그렇게 해갖고 개선돼.
응? 내 거 들고 와 있어. 내 거도 두 개, 두 개 들고 와.
아, 그, 그럴까요?
두 개, 두 개 해주 있어.
그래, 그러니까 일단 내가 그걸 해가지고 한번 잡아봐야 될 거 아닙니까?
<laughs> 어? 응?
이 새끼들이 잘못한 거를 인정을 해야지. 씨. 뭐 한두 번도 아니고 뭐 이런 식으로 돼 보면은 안 된다 아닙니까?
일단 끄고, 일단 꺼놨다가 조금 더 있다 커피 한 잔 마시고 좀 있다가 예, 다시 한번 해보고, 그 다음 다시 한번 더 해보고, 한 세 번 해보고.
예. 아우, 추워라. 예. 예, 예, 예. 다시, 예. 예. 예, 예.
지금 지끝이 작년까지 이 차 아무 에어컨상에 전혀 문제가 없었는데 와이에프 소나타가 문제가 생겨가지고 차주분께서 그냥 뭐 차가 연식이 조금, 아니, 그 키로수가 조금 있으니까 그냥 새가 있으니까 바꿔보자.
그렇죠. 예, 그렇죠. 어. 나, 나, 예, 나쁠 게 없지.
그래서 바꾼 건데 이 지금 사단이 이래서 이런 사단이 난 거라 지금. 어, 어.
새거 있는데 나쁠 게 없죠. 근데,
그걸 갖고 있는 거 뭐, 뭐, 뭐 한번 바꿔보자. 뭐, 뭐 바꿔.
와, 근데 난, 이는, 이는 진짜 뭐 같은 경우를 처음 보네. 귀신 붙은 것도 아니고.
그러니까 일을 하다 보면 별의별 일이 다 있고.
아. 근데 보니까 사장님 또 뭐 게이지도 그것도 또 오늘 아다리 쳐보고, 카메라 이거도 뭐 또 아까 전에 안 돼가.
예. 오늘 또 게이지까지 예민이네. 아, 마 진짜. 이게 또 메모리, 또 메모리까지. <laughs> 오늘 뭐 귀신이 있나 진짜.
끝!
예. 일단 요래 가지고, 일단 요래 가지고, 어, 요래 가지고 좀 이따가 다시 한번 해보고 또 꺼놨다 다시 한번 해보고 그래가지고 진짜 정상적으로 나오냐 확인해가지고, 예, 또 그래가 내보내겠습니다.
아이고, 기분 좋다. 시원하게 잘 나오네.
근데 작년까지 잘 쓰던 이십이 밸브가 모르지 뭐 또 고장날 수가 있는, 있, 있긴 있겠지만 언제 지금 왔는데 고장은 안 날 거고, 그래도 한 번 더 확인해가지고 출고하는 걸로, 울산 가시는 걸로. 또 여기까지 와셨는데, 예. 나는 공임 어디서 받아야 됩니까?
음, 일단 제가
예? 나는 공임, 공임 어디서 받아야 됩니까? 예? 현대, 현대 사업소 찾아가지고 이런, 예? 예? 공임, 공임 주십시오.
거의 얼마 드리면 됩니까?
공임, 예? 많이 주십시오. 어? 이거 보나마나, 보나마 친구가 계신댔죠.
음.
어? 가가지고 뭐, 뭐 했니 안 했니? 하, 또 친구만 가보십시오. 야, 작업은 딴 데서 해놓고 씨, 왜 내한테 와서 그래. 그 뭐 그런 말도 들어야 되고.
그렇죠.
어?
그래서 내가 사장님 믿고요 또, 또 찾아온 거지.
아이고, 길에 가보 그거만 해도 씨, 얼마고.
예. 아, 그래도 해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고. 하, 메탈라이저 한번 넣어보고 싶은데. <laughs> 아,
넣어봐야지. 넣어봐야지. 한번 사람이 가오가 있지. 한번 넣어봐야지. 일단, 일단 좀 이따가.
예, 예, 알겠습니다.
예.
아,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좀, 예.
제가 넣어보는 거예요.
숨 안 쉬지.
예.
예. 에어컨 특효야.
그렇게야. <laughs> 결국은 이건 넣는다.
세 번 지금 시동 한번 걸었지. 한 뭐 얘기한다고 또 이따가 또, 또 걸었지. 또 이따가 한, 그 뭐 한 시간 있었나 모르겠다. 한 삼, 사십 분 놀다가 막 걸다 껐다 걸다 껐다. 이제 세 번째 걸었는데 찹찹하게 나온다 하거든요. 그래서 에이씨 프로 말고, 예, 메탈라이저 지금 뜨거운 물 담가놨다가 하면 안에 활성화 돼가지고 싹 다 빠지거든요. 그래서 요걸 넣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씨 프로는 용량이 좀 커서 시간이 좀 걸리고.
끝이야, 이게 끝이야.
우와, 다 돌아가고 있네.
요게 메탈라이즈, 예, 에어컨 오일인데, 네. 여기 보면 냉기가 이 해가지고 십오 분 정도 해가지고 삼, 사 도 정도 더 내려간다고 되어 있거든요. 이게 제가 여기 쓴 지가 한 오, 육 년 정도 됐는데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네. 참 뭐가 들어가 있는지 모르겠지만 참 좋은 제품인 것 같습니다. 삼 도에서 오 도 정도 더 내려간다 얘기하는데, 음, 타보면 냉기 자체가 엄청 차게 나옵니다. 그건 그렇고, 아따 참 욕 받습니다 다들. 하, 부품 불량 때문에 사람 잡습니다. 사람 잡아. 차주분 그래도 오늘 오실 때는 막 인상이 억수로 안 좋으시다가 <laughs> 지금은 완전, 완전 좀 웃으시네. 아이고 참. 이 참 본의 아니게 부품이 한 게 불량 나면 서로가 피곤해지죠. 그래서 뭐 그래도 결국은 또 울산에서 여기까지 두 번이나 오셨는데, 그러니까 막 스트레스 받은 거 하며 뭐 이런 거 저런 거 하며 좀 고생했습니다. 저 역시도 작업 두 번 했네요. 작업 두 번 하는 건 어렵지 않지만은 그래도 이제 와가지고 오시는 분들은 그죠, 기름 떼야 돼, 도로, 도로비 내야 돼, 어? 또 저 회사 또 그것도 해야 돼. 아유 진짜 그 마음을 좀 이해합니다. 올여름에는 진짜 한번 잘 타보시고, 에어컨이라는 게 해보면 어렵습니다. 쉬운 게 아니라. 그래서 에어컨이 좀 누설되는 거 뭐 이런 거 시스템 자체는 좀 알아야, 네, 이게 할 수 있고, 어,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거는 누설로 인해서 고장나는 부분이 제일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플러싱을 하라든가 이런 것들은 어, 제일 중요한 게 이제 에어컨 라인에 물이 생기니까 그게 이제 터지죠. 안에 파이프도 터지고 뭐 콘덴서도 터지고 컴프레서도 고장나고. 그래서 어찌 보면 수분을 한번 빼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플러싱을 하면 안에 다 그 진공을 시켜가지고, 예, 다 빼내죠. 가스를 밀어가지고 진공시키고 해가지고 빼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쉽게 생각하면, 어, 쉽게 생각하면, 어, 그 혈액 투석한다고 한번 생각하시면 쉬, 쉬울 것 같습니다. 설명, 예를 들어 설명을 한다면, 네. 그러면 깨끗하게 되죠. 라인도 깨끗하게 되듯이. 제일 좋은 거는 뭐 새거 바꾸는 게 제일 좋지만 그거는 너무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부품도, 부품도 비싸, 공간도 그 하려면 탈갈 부분도 많아. 네. 시간적인 그 금액도 너무 많이 들어가. 음, 그런 게 있으니까 일단 지금 현재로서는 할 수 있는 게 플러싱입니다. 플러싱 해가지고 냉동을 한번 교환하는 것도 제일 좋은 방법을 생각합니다. 차주분 멀쩡한 저 이십일 밸브 한 개 바꿔 욕 보셨네.
욕 보셨어. 그러니까 가실 땐 좀 시원하고 올여름 좀 한번 시원하게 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뭐 계속 뭐 시원하다 시원하다 말씀을 했는데 이제 체감이 차 좀 계속 체감을 한번 느끼셔야겠는데, 우리가 저 써가지고 체감 느끼시면 주의에 많거든요. 사실 체감이 없는데 체감이 있다고 얘기 절대 안 합니다. 체감이 있으니까 체감이 있다고 얘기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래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있는 거하고 안 있는 거하고, 어? 차 있습니까?
어, 좀 틀린 것 같은데요.
어? 냉기가 지금 지금 밖에 온도가 더 안 추워서 안 추워서 그렇지 지금 냉기가 찹찹하게 나온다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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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날, 날, 예, 예.
저거 나오면 냉기가, 응?
아, 이것도 좀 떨어진 것 같은데.
조금 떨어졌어요.
예, 예.
예.
이것도 좀 떨어진 것 같네. 아, 맞지.
그쪽보다 이쪽에 꼽으면 더 나, 더 나오지.
아, 예, 예, 예.
이쪽 중간에 센터에 꼽아놓으면 온도계를.
온도계도 뭐 편차가 있으니까.
예. 아니 온도 중앙이 제일 시원하다고.
아, 아, 예, 중간, 예, 예, 예.
예, 이건 이건 이, 이 오다가 이렇게 오면 좀 식거든.
괜찮습니다. 저번에 느꼈을 때하고는 틀린 에이씨 프로 제가 처음에 사장님 넣었을 때 그때 날씨, 그때도 뭐 날씨, 날씨 탓일 수도 좀 있, 있긴 있, 있겠지만서도 오늘은 좀 날씨가 좀 덜하다 아닙니까?
음.
날씨 탓하고도 상관이 있는 것 같은데 좀 체감상 아, 틀.
에어컨은 요렇게 딱 제일 시원합니다. 예. 에, 에,
근데 초창기 때는 이빨 틀만 좋지 않습니까? 나, 나, 아, 아,
아닙니다. 그게 그렇다고 시, 그 냉기가 빨리 시원해지고 그런 거 아니죠. 그, 그 아예 빨리 시원하면 알피엠을 조금 더 올리는 게 더 낫습니다.
아, 그래. 어떤 사람은 저도 시동 키자마자 풍량을 이빨 얘가 좀 추, 춥다 싶으면 닦아주는 스타일이에요.
음. 음. 음, 그래, 그래서 그냥 적당하게 조금 올려놨다가 최대치를 올리는 것보다 그래서 아예 차 문 열어놓고 문 조금 닫았다 열었다 하면 냉기가 빠진다.
예, 예. 아, 아, 초반에 세게 틀 필요 없어요.
아니면 열기, 열기가 좀 빠지니까 좀 쓸 필요 없지.
어,
어떤 사람은 시계 턴나면 이거 빨리 고장되고 조금만 늦게 가동된다 이래 생각하는데 아니에요.
예, 예. 어, 어떤 사람은 틀자마자 세게 틀어놓는 게 좋다 하면서.
지금 냉기가 지금 이, 이때가 제일 시원합니다. 이때가.
음, 아, 너무 세게 틀지도 말고 적당한 선에서.
그렇지.
어, 어우,
냉기가 이때가 제일 시원하다고.
예, 어우, 지금 또 그거 한데, 날 좋은 날엔 또 예부 온도하고 또 기온 차이가 있으니까, 어우, 이 정도면 뭐, 훌륭합니다. 그리고 더 날, 그거 한 날에 더한 그거는 후기를 제가 올려놓겠습니다, 사장님.
올리나와.
아, 좋습니다. 사장님 짱!
<laughs>
최고.
올라가시죠.
예, 사장님. 고맙습니다, 사장님. 아이고, 나 사장님 때문에 막.
메탈라이저 오늘 하긴 주입하셨네.
예, 예, 예.
그래, 저, 저게 참 비싸니까. 근데
비싸도 안 아깝습니다, 사장님. 사장님 그렇게 잘해주셔가지고, 예.
써, 써보면 진짜 우리 어머니가 저거 그 내 차에 넣어놓고 아닙니까?
예,
저번에 한 부산 내려가 몇 년 전인데 이제 그때 저걸 제일 쓰게 쓰게 된 이유가 뭐냐면 저 업체 그 저 대리점 오는 사장님 한 분 계신데 그 사장님이 사장님 한번 써보시죠 하면서 하는 거예요.
예, 예. 어,
그래서 처음에 내가 그때 에어컨 많이 했는데도 뭐 저런 게 다 알고 있노.
어,
에이, 말도 안 되는 소리.
음.
웃었어요.
저도 처음에 그랬다면 쪼매난 게 사장님이 쪼매난 게 뭔?
어. 그때는, 그때는 근데 내 차에 에어컨 가스는 넣지도 않았어.
음. 아.
그러니까 그때 넣지도 않았는데 그냥 있는 상태에서 그것만 넣었거든.
네.
진짜 부산 내려갔는데 에어컨 켜놨더만. 에어컨 켜니까 내가 느끼도 에어컨이 와 이리 잘 나오지.
어.
근데 뭘, 그때 까먹고 있었어.
음, 잘 나온다.
그리고 우리 어머니가 니 에어컨 손 봤나 그러니까 아니야.
어.
그러니까 그 가만 생각하면 적어 놓은 거야. 와, 그때부터 내가 쓰기 시작했거든. 그게 한 육 년, 칠 년 됐을 겁니다.
음.
그때 아무것도 안 하고 저것만 딱 넣었는데도 진짜 잘 나오더라니까요.
예. 잘 나옵니다.
어.
시원합니다. 어.
그 정도로 그래가 시작, 시작된 게 지금까지 씁니다, 저게.
예. 예, 사장님 온도계.
어쨌든 가시지.
예, 고맙습니다.
<laughs> 예.
아이고, 기분 좋습니다. 끝!
<laughs>